안녕하십니까. 주식톡 가족 여러분입니다. 그리고 셀트리온을 사랑하시는 우리 주주님들 안녕하십니까. 이십사 년 하반기 증시 대전망을 통해 가지고 셀트리온뿐만 아니라 이차전지, 씨디엠오뿐만 아니라 씨엠오, 그리고 제약바이오의 전반적인 인사이트를 자, 세미나를 개최를 합니다. 자, 이차전지는 박 작가님, 그리고 바이오, 제약바이오 쪽은 정 원장과 함께 하반기 증시 대전망의 세미나를 강연을 진행합니다. 요번 주 토요일 자, 한 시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 진행하오니 여러분들 오른쪽 전화번호로 문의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많이 관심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한 종목 반에 대한 이야기를 영상을 통해서 많이 이야기 드리죠. 얼마나 수익이 잘 났는지 볼까요? 단기적으로 이틀, 삼 일, 이틀, 하루 이틀 안에 수익을 내기 위한 반이라고 좀 말씀드렸죠. 자, 여러분들 연초부터 팔월부터 지금까지 수익이 매일같이 나고 있습니다. 이 두 번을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다 수익이 났는데, 자, 오리엔탈 정공, 한중 엔씨에스, 대웅제약, 삼성 생명, 예스 이십사, 태광, 자, 그리고 현대, 미포, 조선, 그리고 피엔티, 그리고 대웅제약, 알테오젠까지 모두 다 모두 다 매일같이 수익을 납니다. 그래서 합계 수익률 지금 현재 사십 점 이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무엇이 문제입니까? 주저하지 마시고요. 연락 주십시오. 저 정원장과 함께 하게 되면 매일매일 같이 주식이 즐겁다라는 걸 항상 눈에 보여드리고, 저는 한 시 방송, 자, 한 시, 자, 증권방송 한 시 방송에서 그 이야기 드립니다. 요번 코스닥 시월장은 불장이라고 이야기 드립니다. 지금까지는 예행 연습이었고 시월장에는 불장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높고 저는 자신하고 있습니다. 요번 시월장 코스닥의 최고 상승률을 볼 수 있는 기회다. 다시 말해서 글로벌, 자, 글로벌 시장에서 코스닥 시장이 베스트 오 안에 들 수 있는 아주 큰 기회가 왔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. 이차전지, 바이오, 반도체 모두 다 우상향 패턴이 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의 코스닥 시장에 여러분들 한 종목반에 신청하시게 되면 매일매일 같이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것을 눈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셀트리온에 대한 관련 이야기뿐만 아니라 제약바이오의 전반적인 오늘의 이슈 점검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연준의 구월에 빅 컷은 실수다라는 소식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? 자, 십일월 동결론까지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 미국의 지난달 고용지표가 예상보다도 너무너무 좋게 나오다 보니 자, 빅 컷 전망이 아니라 베이비 스텝을 밟을 수 있는 자, 확률이 좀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다 보니 연일 상승을 좀 보였던 제약바이오 쪽에 오늘은 자, 약간의 조정을 받았다라고 좀 볼 수 있는데, 미국의 고용시장이 놀라울 정도로 강한 모습을 보이며 연방준비제도 연준 같은 경우에는 금리를 천천히 인하할 여지를 주다 보니 오늘 금리 인하 수혜를 통한 제약바이오의 조정이 약간은 온 것으로 판단이 되나 추세적으로는 전혀 이상 없다라는 말을 다시 한번 더 드리고 싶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한은은 삼십팔 개월 만에 기준금리 인하 전망을 좀 보이고 있죠. 국의 중앙은행들이 연이어 금리 인하를 하고 있고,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이달에 십일월 금리 결정을 앞두고 있습니다. 자, 대부분의 전망은 영 점 이오 인하 예상을 하고 있다 보니 국내 중소기업, 스타트업 기업뿐만 아니라 금리 인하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성장주에 관련 종목들도 우리나라도 큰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. 자, 한미 기준금리 격차가 좁아진 만큼 우리나라도 통화정책 전환, 자, 피벗을 가능할 것으로 관측되고 있죠. 영 점 이오, 이십오 피피 인상 이후에 마지막으로 이월부터 팔월까지 십삼 회 연속 기준금리를 동결하고 있습니다. 현재 삼 점 오 퍼센트의 동결로 인해 가지고, 음, 이제는 금리 인하 시그널이 올 수밖에 없는 글로벌 환경이 직면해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다 보니 오늘의 약간의 조정은 전반적인 이차 전지와 반도체 저점 매수와 함께, 자, 이차 전지 쪽에 오늘 호재가 좀 많다 보니 기관과 외국인의 어, 저점 매수를 통한 단기적 트레이딩 물량이라고 좀 판단할 수 있지, 현재는 글로벌 시장 자체는 제약바이오 쪽의 금리 인하 수혜로 우상향 패턴이 아직까지 견고한 흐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. 대표적인 예로 알테오젠과 리가켐바이오는 종가 배팅까지 들어오는 모습이 나옴으로써 제약바이오의 분위기는 아직 꺾인 게 아니라 과정 진행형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셀트리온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천이십사 년 세계 제약바이오 전시회 씨피에이치아이에 참가를 했습니다. 올해 삼십오 주년을, 삼십오 주년을 맞이한 씨피에이치아이는 세계 최대 규모의 제약바이오 부분의 전시회입니다. 자, 매년 백칠십여 국가의 육만 명 이상의 전문가를 참석해서 자사의 경쟁력을 알리고 파트너십을 모색하고 대부분이 미팅과 함께 제약바이오의 기술 이전에 대한 활발한 미팅을 좀 진행하고 있는데, 특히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매년 전시장을 단독 부스를 설치하고 partnering 강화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으로 인해 가지고, 자, 내년부터 신사업 씨디엠오 사업에 있어 가지고, 자, 여러, 어, 이 빅파마들과의 미팅이 이루어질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 그럼 오늘의 셀트리온의 차트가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셀트리온은요, 사실 지금 현재 제약바이오의 종목 중에서는 자, 메인 종목 안에서는 좀 부진한 상태이긴 합니다. 자, 그러나 전체적인 추세를 보면 전혀 이상 없다라는 걸 좀 볼 수 있는 것은, 하방 경직을 통해 가지고 저점이 나오게 되면 연일 저가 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입니다. 자, 하단부는 추세를 꺼놨지만은, 자, 현재 저점은 올라가고 고점이라고 봐야 할 수 있는 이십일만 선만 돌파하게 되면 다시 한번 더 강한 추세를 좀 만들 수 있는데, 이 자리를 어떻게 이번엔 또 뚫어줄까가 나와야 되는데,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삼 분기 실적 숫자를 확인하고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자, 무엇보다도 셀트리온은 수급이 문제인데 그 수급이 들어오기 전까지는, 자, 명분은 숫자라고 봅니다. 영업이익의 볼륨 자체가 얼마나 개선되는지를 확인하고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자, 시월 사 주차의 셀트리온의 실적 발표와 함께 자, 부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다시 말해서 지금 현재 제약바이오는 우리나라의 주도 섹터고요. 그 중에 삼바와 셀트리온은 좀 무겁지만은, 자, 좀 무겁지만은 다른 타 종목보다도 훨씬 더 추세가 좀 가파르게 살아있다라는 겁니다. 자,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, 현대차, 기아차를 보십시오. 추세가 다 꺾였습니다. 대부분이 고점에서 매물을 받고, 자, 아무리 올라간들, 자, 매물 벽에 쌓여 있지만 셀트리온은 저점을 높이면서 추세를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여러분들 셀트리온과 삼바 그리고 제약바이오 쪽에 여러분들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시기가 현재 시점이라고 좀 볼 수 있는 거죠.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극동, 유화, 오리엔탈, 정공, 하이스틸, 자, 한중 엔씨에스, 그리고 대웅제약, 삼성생명, 그리고 예스이십사, 태광, 다시 복수혈전 했죠. 자, 그리고 에이치디현대 미포뿐만 아니라 피엔티, 대웅제약, 알테오젠까지 이번 달 총 수익이 사십 퍼센트나 났습니다. 여러분들 주저하지 말고 이제는 왜 정원장과 함께 해야 된다는 것을 숫자로 보여드렸고요. 자, 그렇다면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, 자, 조금 전에 수익률 보여드렸죠. 그 어려운 팔월과 구월 장에서도 저희는 누적 수익 사십 퍼센트를 수익을 내면서 이까지 끌고 왔습니다. 여러분들 주저하지 마시고요. 시월장은 지금부터입니다. 무엇보다도 저는 한시방송뿐만 아니라 정권방송에서 매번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. 시월장은 불장이 될 것이다. 그 중에서 코스닥, 그뿐만 아니라 제약바이오가, 자, 제약바이오로 인해 가지고 대한민국 시장은 불장이 될 거라는 것을 예고하고 있고, 자, 삼 거래일 연속 양봉을 내면서 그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는데 그 중심은 제약바이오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십시오. 제약바이오로 인한 시월장의 불장의 수익률을 맛보셔야 됩니다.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. 꼭 연락을 주시고요. 저와 함께 시월장을 불태워 보실 분들은 아래 연락번호를 주십시오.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저 원장이 수익을 제대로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려운 장 다 지났고요. 이제는 집중해야 될 시기입니다. 시월장은 코스닥, 그 중에서 제약바이오를 통해 가지고 자, 불장의 수익을 같이 만끽해 보시자고요. 여러분 연락 주십시오. 기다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셀트리온은 아무 이상 없고 내년 상반기를 위해서 잘 잘 잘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던 날입니다. 걱정하지 마시고요. 수월장의 수익을 위해서 오히려 더 집중해야 되는 섹터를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여러분도 고맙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면서 감사합니다.